소세지 맛있겠다.
은돌이 엄마를 위하여.
<laughs>
이건 너무 맛있네. 차가 있어요, 뭐.
차가 있다고.
<laughs>
여기는 강남. <laughs> 지금 강원도로 출발을 했는데 동생 내외랑 같이 가기로 해서 동생네 집에 지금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야! 은돌아, 은돌이 이모 기다려? 이모 저기서 나오는 거야. 이모랑 이모부랑 저기서 나와. 아빠랑 같이 기다리는 거야? <laughs>
와인이
이모 찾는다, 이모.
우리 여행 가면은
진짜.
우리 집에서 너희 집까지 1시간
드디어 춘천에 도착했습니다. 강원도 춘천. 5시간 걸렸어, 5시간. 그래도 더 걸릴 줄 알았는데 빨리 온 것 같아요. 좀. 세계 주류마켓에 왔어요. 저는 술을 안 먹지만 저 들뜬 사람들은 또 오늘 와인 한 잔을 한다고 해가지고 와인 사러 지금 주류마켓에 가고 있습니다. 이 맛있는 감자칩이라면서요?
어, 이거 그거다.
스페인 감자칩 못 참지.
어.
<laughs> 이거 사는데? 맛만 봐. 한 개? 슈.
충격적이다.
왜? 핑크가 제일 유명한 거지. 이거 먹을 거야?
화이트 와인.
예쁘다. 아니, 사고 싶은 와인이 있어서 왔는데 이 큰 매장에 그 와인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 진짜 엄청 지금 핫한 거. 이거 그때 누구지? 그 연예인이 집에서 이거는
이거라도 있다고 생각하자.
이 다 맛이 달라?
슈슈.
그건 아니지.
그럴걸.
뭔데 쟤?
나는 못 먹는데.
뭔데 이게?
아, 저도 이거 맛보고 싶었거든요.
검색해서 검색수가 없대.
그래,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이가? 헤이즐넛.
헤이즐넛?
아, 헤이즐넛.
벌써 얼마라고? 에이, 이 정도는 뭐. 거봐, 이게 얼마 안 나왔어.
나도 많이 나왔어.
에 날라가네.
느낌이에요.
근데
와.
펜션에 도착했어요. 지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마당 엄청 크죠? 헐. 근데 여기 진짜 엄청 넓어요. 엄청. 아, 짐이 한 짐.
위에도 좋음?
여기서 내일 만삭 사진을 찍겠습니다. <laughs> 은돌이도 올라가고 싶지? 아빠만 올라갔어? 식물이 많아서 진짜 예쁘다. 이야, 우와.
이거 나갈까요?
우와. 우와. 이게 나 넷플릭스 바지지 않나? 여기는 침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방이 두 개인데요. 오호, 우와. 우와. 여긴 좀 더 작은 방인데 훨씬 아늑한 것 같아요. 우와. 오. 깔끔, 깔끔. 2박에 90만 원 정도의 펜션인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곳이에요. 저는 이제 된장찌개를 끓여야 돼서. 여기는 부엌.
와, 이게 애견 건조기도 있다, 그죠?
응, 펫드라이기도 있어. 밥솥도 있었네?
근데 아까 그 소고기 싸먹고 싶다는 게 뭐였어? 이거 얼음 나올.
무슨?
무슨?
아, 무슨 때문에 가소비 해가지고 무슨 빼라고 했는데 안 뺐어.
그니까 나 진화 때 약간 실망했잖아, 나도.
무슨 때문에 25만 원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때문에 25만 원 될 게 26만 원 얼마가 됐거든.
진짜 해프다 해퍼.
진짜.
무순이나 사고.
나도 무슨이나 소리 들었을 때 되게 놀랬다.
야, 무슨 하는 사람.
여기 와, 여기 바베큐장 여기 있음.
어.
와.
아, 진짜 이런 디테일 너무 좋다. 이야. 응. 칼이 너무 잘 든다.
아, 밀키트로 안 하고.
어, 다 끓인다 지금. 벤치 끓일 준비 끝. 너리 무서워, 일로 와야지.
소세지 맛있겠다.
잘 샀죠?
들이 먹게 여기 매일 구운 거 한 개만 줘.
됐나요?
짧게 자른 거. 아니 아직.
금돌이 엄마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야. 콜라. <laughs>
아, 좀 더 소금 좀 드릴까요, 여기?
음.
삼겹살.
삼겹살 오늘 그거까지 뿌릴 필요 없잖아. 소고기 와사비 없으면 안 된다.
굉장히 맛있네 이거.
괜찮아?
맛있다.
제시어 음식 뭐가 나올지 몰라요.
음식?
음식이 어떤 거예요?
응.
그러니까 제시어 확인하기 이렇게 뜨거든. 딱 누르고 뭐 이렇게 뜰 거야.
여보 이거 제시어 확인해야 돼.
아, 잠시만 내가 확인해야 돼?
아.
오케이.
너무 달콤하고 너무 달콤해.
끝에 그러니까 힌트 너무 직접적으로 많이 주면 안 돼, 이거. 내 나다? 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가 먹는 것 같아.
난 이걸 좋아할 때도 있고 안 좋아할 때도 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단 거보다는 단 게 좀 적은 게 좋아.
처형은 확실하게 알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여보랑 처형이 조금 애매해.
아니, 그러니까 그럼 한 바퀴 더 돌아. 한 바퀴 더 돌고 이제 나이가 지목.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라이어가 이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치. 대충.
알고 연기를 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어.
근데 나 처형이 답을 맞췄어. 내가 이것까지 맞추면 처형이 걸린 거거든요.
모르지, 바보야.
난 청이, 나는 제주도에서 처형이 맞췄다고 생각해.
언니가 연기할 걸 수도 있어.
달콤한 거 제주도, 그 다음에 처형이 맞췄어.
언니가 눈치. 아, 그만 말하고 라이어 지목이나 해라.
나는 처형.
나도 언니.
나도 너!
어, 근데 언니.
와, 근데 너무 잘했어요.
랜디스 도넛이야?
그래, 맞아.
그러니까 도너츠.
아니, 랜디스 도넛까지 안 나왔지.
그 도넛이야?
도넛.
도너츠.
논다고 너무 피곤. 한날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은 남이섬 갈까 싶어요. 남이섬에는 pet friendly하게 엄청 반려견 친화적인 그런 관광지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단풍이 엄청 절정일 것 같아서 숙소가 너무 좋아서 숙소 돌아와서 저녁에는 또 숙소에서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잘 자요. 안녕.
이 성공했던 사람들이 자기 아니면 유튜브에 나오는 이 사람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똑같아.
이번에 달바 이거 멀티밤 사면서 미스트 같이 샀는데 미스트 옛날에 골드 제품은 써봤거든요.
자기 실패 지금 보면은 이게 결론인데 얘는 이제 생각하는 경쟁적으로 좋은 얘기를 많이 들으면은
근데 이번에 핑크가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아 이거 금돌이 딱 생긴 이 기미가 안 없어질 건가 봐요. 이거는 진짜 출산 후에 레이저를 좀 확실히 받아야 될 것 같은 거.
나도 마찬가지로 실패하지 말아야 이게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지금 화장품을 막 여러 개 챙겨오는 거 싫어해가지고 이거 챙겨오고 아이크림 풀 페이스 지금 발랐고 밤을 엄청 치덕치덕 발랐어요.
뛰고 있거든. 그러니까 얘 내에서 상황이라 이런 생각했는데.
너무 청량해서 계속 뿌리고 싶어. 지금 고사리님은 처제랑 <laughs> 설전을 벌이고 있어. 책에 대해서. 다 먹었어요?
원래 오늘 진짜 아침 일찍 남이섬을 가려고 했는데 늦잠을 자버렸어요. <laughs> 제가 12시 넘어서 일어나가지고 지금. 아니 임신 초기 때보다 요즘 더 잠이 왜 많이 오는 것 같죠? 이상해. 잘 봐. 아? 나는 10분이면 하지. 이거는 세컨 디자인 거. 그다음에 요즘 저의 화장품 샤넬 복숭아 메베. 조금씩만 써야 돼. 거울 보고 발라야 되는데 지금 여기 작은 거울이 없어가지고 화면 보고 바릅니다. 아니 만삭 사진 찍을 때 이거 공주 세트 해가지고 찍을랬거든요. <laughs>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춘천의 날씨는 따뜻한데 쌀쌀해요. 아직은 양말을 신을 수 있는데 좀 힘들어요. 옛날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남이섬에 들어가는 배에 탔는데 여기 완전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요. 관광객 천지. <laughs> 으쌰. 다들 이렇게 사진 찍고 있습니다. 관광지입니다. 관광지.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이스크림. 오빠 아이스크림 먹어봐.
응, 맛있네.
응.
가자.
너무 귀엽다.
귀여워.
졸 너무 너무 큰데?
<laughs> 과연 어떤 맛일까?
뭔데 방금 부공?
작가 같은 맛.
과연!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아, 물굴.
재밌다 오늘.
응, 응.
재밌지?
나 이런 거 좋아.
그러니까 시골틱하기도
사람.
응.
응.
하고 찌진 맛있어?
아, 근데 안 맛있을 수.
근데 밖에서 먹으니까 다 맛있지?
맛있는데?
응.
일단 좀 잘 튀긴 것 같은데.
단맛은 안 나.
응.
하긴 맛있다.
응. 이거 쑥갓이야? 향이 맞아. 향긋하다. 그런 것 같아.
이런 질감 자체가 거의 없잖아. 얘는. 수출하면 당연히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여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 일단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포즈를 좀 바꿔봐봐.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영상이거든, 바보들아. 영상이요, 지금은.
남이섬에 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만 없으면 진짜 한적하고 정말 좋은 데인데 관광객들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는 한적한 데서 쉬고 있는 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춘천 막국수는 설탕
닭갈비가 완성됐어요.
네.
완성.
안 뿌려도 너무 맛있네요.
저도요.
아, 이게 맛있네.
원래 찢어요 원래. 네? 나 원래 어지간하면 사람 받을 수밖에 없어. 와우.
그리고 아직.
어.
맛있지.
은돌이 마중 나와 있었어? 은돌이 맘마 시간. 먹고 싶어요. 갑시다. 엄청 맛있는 냄새 나지? 엄마가 씻어했지? 응, 주세요. 은돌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셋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의 계획은 성수동에 갈 거예요. 서울이 여기서 1시간 거리여가지고 성수동 하프를 놀러 가보려고 합니다. 잘 노는데 어제보다? 이야, 와, 엄마 잡으러 간다. 간다. 야, 갈 거야. 여기 또요. 정정. 으쌰. 갈 거예요.
아니 공차가 있어요 뭐.
공차가 있다고.
그래.
얘들아 침착해 침착해.
방금 웃었던 게 무슨 상황이냐면 여기 지금 가평 휴게소에 왔거든요. 저희 밑에 지방의 휴게소는 카카오 프렌즈샵이나 롯데리아나 뭐 파리바게뜨나 이런 게 휴게소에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신기해가지고 서울 쪽은 이런가 봐요. <laughs> 그거 신기해가지고 근데 지금 약간 주변에서 자꾸 서울만 쓰니까 말투 이상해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약간 이상해요 기분이. <laughs> 휴게소에서 롯데리아.
양감. 김치.
롯데리아는 양념감자죠. 양념감자 이게 양념감자야?
여보 새우버거 뭔데 했지?
응.
응.
롯데리아 새우버거 맛있어요. 은돌이가 아니야.
이거 포장이 좀 다르다. 원래.
새우버거 이거. 페리페라 27호. 진짜 벨벳처럼 발리니까. <laughs> 저 요새 메이크업 진짜 딱 이걸로 두 개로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두 개. 공차 사 먹자.
왜?
카페 없는 거 찾았어. 니도 같이 먹자. 브라운 슈가 주얼리 뭐 이렇게 찾아.
주얼리는 뭐야?
몰라.
빨리 언니 오빠 왔다 내려.
아 진짜 사 먹자. 공차 브라운 슈가 주얼리 밀크티는 카페인이 없대요.
<laughs>
<laughs>
맛있어?
여보, 내가 섞어서 줄게.
응?
흑당 버블티야.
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만이나 홍콩에서 오리지널 좀 먹어봤던 사람이라 조금 뭐 내가 기준이 높을 수도 있어.
펄을 왜 추가해서 먹는지 알겠다.
내가 워낙에 오리지널은 먹어봤던 사람이라.
은돌아, 서울 공기다, 서울 공기. <laughs> 만치스앤 쿠키스에 왔어요.
호박?
할로윈이야. 할로윈. 어, 귀엽네. 할로윈 그거네.
이랬지 지금. 어? 이모한테 니 기댔어 지금. 편하지? 다 들켰어 니.
아, 다 쏟아졌어. 서울이 너무 다 웨이팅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산은 이 정도 아니거든요. 너무 복잡하고 웨이팅 다 있고 계속 못 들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아까 성수동에서도 다 실패하고 여기 동묘 왔는데 동묘 저는 구경할 게 없어서 차에서 그냥 기다렸고 이제 카페 와서 그래도 케이크 먹고 조금 정신 차렸어요. 서울은 너무 복잡해 진짜. 광장시장에 배 채우러 왔습니다. 우리는 먹거리 존으로 갈 거예요. 할머니 유명한 순대. 순대 줄이 엄청 길어요. 우와. 빈대떡. 우와, 신기하다. TV로만 봤는데. <laughs> 여기는 손칼국수 먹는 존이고 저기 회 존도 있고 처음에 빈대떡 있었고 이거 먼저 만두.
냉면.
칼국수.
아, 맞다. 우리 집에
만두랑 칼국수랑. 안들이 아뜨야 아뜨.
여보 김치랑 엄청 조합이 좋아.
비빔면 맛있겠다.
유랑산도 이 맛인가? 유랑산도 먹어야 돼.
사장님 포장돼요?
몇 장이요?
하나요 빈대떡.
아, 배불러. 그냥 국제시장에서 이런 길에서 먹었거든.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안녕. 저 너머에 있는데. 오. 오. <laughs> 여기는 강남.
자,
<laughs> 도로 차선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런 거 처음 봤네.
내 너무 너무 그렇게 하지 마요.
7차선, 7차선, 6차선 막 이러네. 한 방향이.
이게 말로 딱 한대
한남대교? 다 차선이 넓고, 아니 많고, 막 건물이 다 크고 그러네.